내년 대회를 원래 뛸 계획 생각이 없었는데 여자친구가 또 한번 뛰라고 허락을 해줘서 최선을 다해 준비할 생각이고요. 더 열심히 작년보다 진짜 미친듯이 준비할 생각이고요. 전부 다 보완해야 되고 정말 이악 물고 어, 준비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원또쿠님의 질문입니다.
음.
닭가슴살 vs 단백질 보충제 음료.
닭가슴살 보충제는요? 아, 전 무조건 닭가슴살 추천하죠. 저 이번 시즌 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닭주스를 되게 오래 먹었어요. 벌크업을 한 상태에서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쯤 삼, 사 개월 먹은 것 같아요. 하루에 두 끼 이상? 그리고 저는 매번 설명드리지만 골고루 먹는 걸 추천드려요. 일단 저는 아침이랑 저녁에 달걀 생선을 되게 선호하고요. 운동 전에 소고기, 운동 끝나고는 닭가슴살 먹는 편이고 다 달라요. 하지만 골고루 먹는 게 중요하다. 보충제는 정말로 내가 식사할 시간이 없을 때 보충해주는 단백질이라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도 다 잘 먹진 않아요. 한 달에 많이 먹어야 한 열 번 이내? 막 식사할 시간 없을 때 빨리 마시고 막 가는 편도 있어도 그걸 주로 먹진 않습니다.
그 다음 체리와인님의 질문입니다. 네, 일단 다이어트 할 때 운동 강도를 어떤 시기에 올리고 식단을 더 줄이시는지 궁금해요.
이게 비시즌 운동을 중량 운동을 해왔잖아요. 그러면은 다이어트 들어가도 중량을 안 놓쳐야 돼요. 중량을 쭉 가져가면서 유지하면서 쭉 가주시고, 음식을 줄이는 속도는 대회가 언젠지 잡으시고, 저 같은 경우는 삼 개월 다이어트를 사 개월 잡아요. 하루에 네 끼, 다섯 끼를 먹다가 몸 상태를 보고 점점 줄여나가요. 딱 기본적인 적인 틀이 있죠. 네 끼에서 절대 줄이지 않아요. 세 끼 먹을 일은 거의 없습니다. 네 끼 꼭 지켜주고, 그렇게 점점 점점 몸을 보면서, 아, 설명이 좀 어렵네 이거. 이렇게 몸을 보면서 점점점 줄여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본인의 약점 부위는 매일 해도 괜찮나요?
아니요, 매일 하면 안 돼요. 제가 뭐 장, 저번 시즌에 뒤어깨를 거의 매일을 했다, 주 사 회 이상 했다고 했는데, 주 사 회 될 만큼의 저는 근육량을 가지고 있고 회복도 그만큼 잘 취해줘요. 어, 어떤 수준의 몸을 가지고 계신지 잘 모르겠지만은 같은 부위를 맨날 해서 회복할 만큼의 그런 회복 능력을 가진 사람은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아닌가 생각하거든요. 매일 하시는 거는 오히려 더 독이라 생각이 합니다. 다른 분들은 다른 의견이 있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저의 의견은 약점이라고 해도 매일 하는 것보다는 충분한 휴식, 그리고 한 번에 높은 집중도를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운동하면서 외롭거나 슬럼프가 온 것 같다면 어떤 식으로 극복하는지 궁금해요.
아, 이것도 질문 되게 답, 답변 많이 한 것 같아, 그지? 외로워, 운동하면 당연히 외롭죠. 이 운동은 안 외로울 수가 없어요. 당연히 외로운 겁니다, 여러분. 외로움을 안고 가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다이어트 하는데 사람 만날 수도 없고, 식단 난 지켜야 되고, 당연히 외롭죠. 술도 못 먹고. 근데 그거 좋아서 선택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거 싫으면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다음 슬럼프? 슬럼프가 어떤 부류의 슬럼프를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 개인적으로 저의 슬럼프는 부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운동하다 다친 것도 아니고 사고로 인한 슬럼프? 되게 약간 단순 무식 스타일이라 일단 운동합니다. 슬럼프가 어딨어요. 그리고 내 몸이 지금 슬럼프 될 만한 몸이 아닌데 아직 전 부족하다 생각하는 사람이 슬럼프가 과연 왔을까요? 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직 슬럼프는 전 없었던 것 같아요. 부상을 제외한 슬럼프는 없, 없는 것 같습니다. 항상 발전하려고 노력할 뿐이지 슬럼프는 아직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복근 운동도 많이 하면 코어 힘을 키우는데 도움 되나요?
당연하죠. 음. 복근 운동은 코어 운동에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무조건적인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꼭 코어 운동을 찾아보시고 코어 운동도 따로 해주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제가 꿈이 헬스 트레이너인데 아직 학생이거든요.
음.
지금 생체 이 급 준비 중인데 경험 삼아 헬스장에서 잡일이라도 해보면서 경험하고 싶은데 할 수 있나요?
음. 음. 고등, 고등학생이라고? 그러면 대, 어, 어.
아, 그건 모르겠어요. 그냥 학생이라고 적어놔서.
학생? 어, 대학생이면 일단 대학교 졸업하시기를 전 권, 권장, 권장하고요. 아니면은 대학생이신데 다른 과다. 그러면은 편입도 추천드려요. 일단 사체과나 생체과 나오시는 게 가장 일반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중에 생체는 기본으로 따셔야 돼요. 트레이너들한 생체는 기본이지 필수지 따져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따셔야 되고, 헬스장 알바를 하실 시간에 대학교 졸업 먼저 하시고, 제 추천이에요. 전 대학교를 체육과를 못 나왔거든요. 너무 부러워요. 공부하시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 만큼의 당장의 경제적인 힘듦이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이왕 일하실 거면은 헬스 쪽 관련된 일을 하시는 게 좋겠죠. 하지만 지금 공부할 시기면은 공부를 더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경김님의 질문입니다.
예.
근육량을 늘리고 싶은데 먹는 양을 어느 정도 늘려야 하나요?
어, 이건,
평소보다 많이 먹는데 생각만큼 무게가 늘지 않는 것 같아 고민이래요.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백 명 중에 구십팔 명이 많이 드시지 않아요. 정말로. 매 끼니를 일정 시간에 맞춰서 늘려보세요. 만약 네 끼를 세 시간씩 네 끼를 먹었어요. 그럼 두 시간 반씩 다섯 끼, 두 시간씩 여섯 끼. 하루도 안 빼먹고 한 달만 드셔보세요. 대부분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하루에 나 네 끼 먹었어, 세 끼 먹었어, 뭐 네 끼 먹었어 이렇게 하시는데, 그거는 누구나 먹는 끼니 수예요. 안 찌면 더 늘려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일정 시간에 규칙적으로 맞춰서.
그 다음 민두님의 질문입니다.
음.
일반 회원 피티는 언제 모집하시나요?
어, 얼마 전에 올리긴 했는데 피티를 많이 하시는 상황이 아니에요. 현재 상황이 아니고, 그래서 일반 피티 계획은 만약 있다고 하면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통해서 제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아직까지는 계획이 없습니다. 음.
운동 한계점과 미치도록 배고프실 때 마음가짐 어떻게 잡으셨는지.
어, 운동 한계점은 개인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운동 한계점은. 저는 평소에 운동할 때 백 퍼센트 힘보다는 구십 퍼센트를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백 퍼센트를 끌어낼 때가 필요해요. 그러면 혼자 힘으로 하기보다는 보조를 많이 받으려고 노력하고요. 머릿속에 내 운동을 계획하는 것보다 일지를 쓰시길 꼭 추천드릴게요. 매번 설명드리지만 일주일 전에, 한 달 전에 무슨 요일날 어떤, 어떤 운동을 했다를 알고 계시면은 내 중량을 올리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선택하기가. 한계점? 이 올릴 때 힘든 부분이 있잖아요. 이게 너무 즐거움 아니에요? <laughs> 나만, 나만 너무 즐거움 생각하나? 저는 처음에 덤벨 프레스 기준으로 하면은 삼십 킬로그램를 드는 날을 잊지 못해요. 양쪽에 가슴 운동을 할 때 잊지를 못해요. 열두 개를 치웠을 때 그 뿌듯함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다 다른 하나 더 뭐였지?
미치도록 배고프실 때 마음가짐을 어떻게 잡으시는지.
어, 되게 비슷한 부분인데 배 엄청 고프죠. 먹는 동안 배고파요. 먹고 있는데 벌써 배고픈 기분이 항상 들죠. 그 반면에 그 배, 배고픔을 참고 운동을 했을 때 내 몸 상태를 보면은 힘들지만 이겨낼 수 있어요. 그러려고 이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그 힘든 과정 속에 내 발전하는 모습이 본다는 게 이 운동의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다음 비비디님의 질문입니다.
음.
내년도 프로대회랑 올림피아 준비하시나요?
준비하신다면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대회 준비 전 외국 선수들 대비 견줄 만한 부위 하나랑 보완해야 할 부위 알려주세요.
내년 대회를 원래 뛸 계획 생각이 없었는데 진짜 생각이 진짜 없었어요. 왜 결혼하고 좀 일에 집중하고 싶었는데 여-, 여자친구가 또 한번 뛰라고 허락을 해줘서 최선을 다해 준비할 생각이고요. 더 열심히 작년보다 진짜 미친 듯이 준비할 생각이고요. 외국 선수가 견주었을 때 가장 뭐 빌 부분은 제가 없는 것 같아요. 전부 다 보완해야 되고 작년보다 훨씬 더 발전하지 못한다면은 저에게 이번 프로쇼 올림피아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정말 이악 물고, 어, 준비할 생각입니다. 모든 점을 보완할 부분이고요.
다음 킴킴님의 질문입니다.
음.
퍼스트미트 빅세일 안 하려나요? 일단 맛도 모르는 상태에서 주문해 먹기가 제 기준 부담이라.
세일을 해드리고 싶으면은 제가 손해보는 상황이 생겨서 뭐 이런 거 다 감안하고 세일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아, 빠른 시일 내에, 어, 약속하겠습니다.
그 이번에 황닭도 출시하고 여러가지 그 메뉴가 많아졌잖아요.
네. 네.
혹시 하나하나 하나 껴가지고 메뉴 혹시 맛보기로 어때요?
어? 어떻게 하셨지? 이거 조만간, 조만간, 조만간 공개됩니다.
어, 아, 나와요? <laughs> 아, 그렇구나.
아, 어, 이거 안 하려고 했었는데, 오늘, 아, 어저께인가 그저께 얘기했어요.
아. <laughs> 어.
그리고 그 메뉴를 구성하면서 또 색다른 또 이벤트가 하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킴이노 질문입니다.
네.
퍼스트웨어 말고 다른 짐웨어 브랜드 옷들도 입으시는지 궁금합니다.
솔직하게 말해야 되는 거잖아. 안 입습니다.
어.
<laughs> 퍼스트 웨어를 제외하고 안 입은 지 꽤 됐어요.
음.
본 적 있어? 아니요? 네, 없습니다.
아니, 없어요. <laughs> 그 다음 문님의 질문입니다.
<laughs> 네.
제가 어깨가 좁고 승모근이 유독 큰데 이럴 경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가 시-, 못 봐서 정확한 판단은 못 해드리겠지만은 원래 어깨보다 승모를 많이 쓰세요. 근데 이제는 어깨의 자극점을 찾냐 승모를 당기냐의 차이점은 유튜브에 제 어깨 운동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진온님의 질문입니다.
네.
어깨 후면 운동 중 딱 하나만 해야 된다면?
네. 딱 하나만?
네.
저는 one arm 케이블, 간단하게 케이블 후면 삼각근 운동 제 유튜브에 있는데 철순이 형 걸 제가 응용을 한 게 있거든요. 황철순 선수님 거를 꼭 찾아, 꼭 찾아보세요. 꼭 하나만 하면은 케이블을 이용한 후면 어깨 운동이에요. 정말로 그거는 안 빼먹고 합니다. 모든 센터 증인들이 많아요. 제일 좋아하는 운동입니다.
흐님님의 질문입니다.
흐, 불안한데. 네.
준호 형은 허리 몇 인치예요?
어, 아, 아까 이 주자로 재봤어요. 허리를 몇인지. 근데 제가 정확한 치수는 어디 될지 몰라서 뭐 배꼽 기준으로 재봤는데 지금은 한 삼십삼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원래 벨트가 네, 네 칸, 세 칸을 채우는데 시즌에는 한 칸으로 줄어요. 제가 한번 정확한 거 한번 더 재서 알려드릴게요. 벨트 재보면 확실할 것 같아가지고 한번 추가 보충해 드리겠습니다. 어.
광주광역시에서 세미나 기획은 없습니까?
아우! 여러분, 제 동생 장강일 선수가 광주 내려갔어요. 광주에서 믿음이 짐이라는 짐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십이월 십팔일 오픈이에요. 저는 세미나를 일월 달이나 십이월 말쯤에 무료로 유일하게 광주에서만, 예, 한번 진행할 생각입니다. 인원 제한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참석해주신 분 중에서 추첨을 통해 가지고 파트너 운동까지 계획하고 있고요. 대신에 모든 세미나는 우리 믿음이 짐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믿음이 짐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이건 아까 티엠아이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어, 진중하게 이번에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비중격 그게 너무 심해요. 얼마나 심하냐면 제가 어릴 때부터 비염이 엄청 심했어요. 심했는데 이 뚫려본 적이 거의 없어요. 유튜브를 오전에서 오후 사이에 찍는 이유가 오른쪽 막혀 있잖아요. 왼쪽으로 숨을 쉬면서 운동할 시간대가 오전 오후 때 가장 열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발음도 괜찮고 호흡도 잘 돼요. 근데 마스크를 차는 순간에 코로 호흡이 정지잖아요. 입으로만 해야 되는 거니까 더 힘들더라고요. 미국을 다녀오면서 비행하는 비행기 그리고 호텔에서 환기가 안 되니까 코가 이만큼 붓더라고요. 그리고 운동할 때 콧물이 계속 흐르고, 그래서 고민은 매년, 매년 해야겠다 고민을 하다가 그래서 제가 코 수술을 합니다, 여러분. 한 이 주 정도의 공백 기간이 있을 것 같아요. 코, 어, 수술한 그 과정도 제가 일단 찍어 놓을 건데 원하시면 보여드릴게요. 진짜 코가 안 좋아서 하는 건데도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 있, 있을 수도 있고 저처럼 고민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코 비염 때문에. 전 알레르기 비염이 아니에요. 환이랑 편집자랑 제가 촬영할 때도 운동 갑자기 운동 중에 갑자기 좀만 쉬었다 하자 얘기할 때가 있어요. 호흡이 안 돼서. 그래서 이거를 내일 수술을 할 건데, 맨날 코가 크다 이러신 분 많은데 원래 코가 복코예요. 원래 복코입니다. 이 복코가 살찌면 커졌다가 줄어든 것 뿐인데 뭐 별의 별 말씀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정말로 해! 그래서 이번에 코 좀 정리 좀 하고 다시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이준호의 더 퍼스트였습니다. 레즈고!